자, 이천십팔 년 고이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십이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 거야. 자, why do you go to the library? 왜 도서관에 가십니까? 아, 먼저 제목을 안 써줬구나. 제목을 먼저 써줄게요. 자, the place 장소인데, 음, where 거기에서는 people 사람들이 are the books 책이 책인 그러한 장소, 즉 사람들이 책이 되는 장소. 그래서 사람이 책의 역할을 하는 human library라고 하는 장소에 대한 얘기예요. 고정관념과 어떤 기존 개념에 도전하게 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why do you go to the library? 왜 넌 도서관에 가는 거니? For books, yes. 물론 책을 위해서지. And you like the books. 그리고 너는 책을 좋아해요. Because 왜냐하면 they 책들이지 tell stories 이야기를 말해주니까, 책이 이야기를 말해주니까 좋아하게 돼 있죠. 자, you hope to get lost. 너는 get lost 뭐 원래는 길을 잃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굉장히 어, 몰입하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you hope to get lost. 너는 굉장히 몰입하게 됩니다. In a story 이야기에 어떤 이야기에 몰입하게 되는데 그래서 absor, 어, lost 대신에 absorbed라고 하는 단어가 바꿔서 잘 나와요. 어디 어디에 몰입하다. Or be transported into 그래서 어디 어디로 들어가다. transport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옮겨지게 되는 거지. Someone else's life 다른 누군가의 삶에 들어가게 됩니다. At one type of library 자, 한 종류의 library에서는 you can do 음, 너는 할 수가 있어요. You can do that. You can do just that. 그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앞에서 말했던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네가 굉장히 그 이야기에 몰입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삶에 네가 옮겨지게 되거나, 자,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몰입도 할 수 있고 삶도 들어갈 수 있죠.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죠. 비록 뭐 할지라도 there's not a single book 책이 한 권도 없을지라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At Human Library, Human Library라는 곳에서는 people with unique life stories 까지 꾸며주고 있네요. 독특한 삶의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이 volunteer 이게 동사야. people이 주어고 자원합니다. 뭐 하도록? To be 되도록 the books 책이 되도록 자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죠? 그 독특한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이 직접 책이 되어지는 거죠.
자, for a certain amount of time. 자, 어떤 일정한 시간 동안에 란 뜻이라서 during이라고 쓰면 안 되죠. During은 특정한 기간이 나와줘야 되고 for는 어떤 특정한 시간, 시간의 길이가 나와, 특정한이 아니고 시간의 길이가 나와줘야 되니까. 자, 일정 시간 동안에, 정해진 시간 동안에 you can ask them. 너는 그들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그 말 그대로 책 사람이죠. 이게 물어볼 수 있어. 뭐를? Questions, 질문을 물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listen to, 들을 수 있습니다. Their stories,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콤마 찍고 나서 which가 나왔으니까 얘는 뭘로 바꾸면 안 된다? That으로 바꾸면 안 되는 거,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들은 are as fascinate, fascinating and inspiring. 자, as, as, as 사이에 여기에 둘 다 현재 분사 형태, ing 형태가 되어 있네요. 굉장히 매력적이고 매력적이고 그리고 inspiring은 원래 뭐 영감을 주는이라는 뜻인데 그냥 감동적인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감동적인 그런 이야기들이죠. As any you can find. 여기서 any 다음에는 books that 이렇게 빠져 있죠. 음, 어떠한 책들이든 이렇게 you can find in a book, 책에서. 어, 잠깐, 아, 미안하다. 여기에 book이 아니고 스토리인데 any story stories가 생략되어져 있어요. You can find in a book. 책에서 찾을 수 있는 어떠한 이야기만큼이나 매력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자, many of the stories, 많은 이야기들은 have to do with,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Have to do with, 관련이 있습니다. Some kind of stereotype. 자, 어떠한 종류의 일종의 이것과 관련이 있대요. Stereotype, 고정관념과 관, 관련이 있대요. Stereotype, 고정관념이에요. 자, you can speak with a refugee. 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죠. 누구와? Refugee, 음, 피난민이에요. 요즘 뭐 난민 사태 때문에 말이 많은데 피난민, soldier suffering from P T S D. 자, 피티에스디를 겪고 있는 ing죠. 겪고 있는 그러한 어, 그 군인들인데 PTSD 조금 모를 수 있으니까 외상 후 장애, 스트레스 장애예요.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뭔가 이렇게 다쳐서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굉장히 그 많은 어, 정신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군인들, 그리고 homeless person, 노숙자들, 이런 사람들로부터 이야기를 어, 나눌 수가 있다고 합니다. The Human Library, 이 인간 도서관은 encourage people, 사람들에게 장려하는데 뒤에 to challenge 하도록 장려해줘요. 자, 음, encourage는 뒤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취하니까 체크 잘 해주시고 to 꼭 들어가야 돼요. 자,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challenge their own existing notion, 그들의 지금 현존하고 있는 개념이에요. 현존하는 개념을 도전하도록. 현존하는 개념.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개념들에 도전하도록. 그러니까 도서관에선 책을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 아니면 여기서 말하는 고정관념, 그런 개념들을 도전하도록 장려합니다. To truly get to know, 진정으로 알아가는 것, 진정으로 알게 되는 것, 그리고 learn from, 그리고 배울 수 있는 것. 누구로부터? Someone, 사람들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get to know하고 learn from은 둘 다 someone이라고 하는 목적어를 가지고 있죠. 누군가를 알고 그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이에요. They might otherwise. 자, 그들은 만약 그러지 않았더라면, otherwise가 중간에 껴들어가 있는 내용이고, 그렇지 않았더라면 they make quick judgment about, 그들이 quick judgment, 섣부른 판단이죠. 섣부른 판단. 판단을 내릴 수도 있었던. 자, otherwise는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이란 뜻이에요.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섣부른 판단을 내릴 수도 있었던 사람들 말하는 거죠. 자, 만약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야기를 나누고 배우지 않았더라면, 여기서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나누고 배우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이 otherwise는 이거를 하지 않았더라면 이란 표현이 되는 거죠. 배우지 않았더라면 섣부른 판단을 내릴 수도 있었던 그런 사람들로부터 알게 되고 배우게 되는 것이 이, 이 human library의 목적이 되겠어요. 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고 내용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관념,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고정관념을 좀 탈피하게 하기 위해서 현존하는 지금 생각하는 그런 생각, 지금 현존하고 있는 생각을 좀 탈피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어떤 도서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크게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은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지만 내용 정도 잘 알아두시고 주, 주제 정도 좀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십이 번 끝.